저는 커피 중독자입니다. 재활용 쓰레기가 너무 많이 나와요. 그래서 처음에 홈카페를 만들려고 모카포트를 샀어요. 일단 모양이 너무 예쁘잖아요. 하지만 제 생활 패턴에는 전혀 맞지가 않았습니다. 일단 매일 끓여 먹을 시간이 없고요. 그리고 세척을 잘 해야 되는데 세척을 안 하면 곰팡이가 쓸어버려요. 두 번째 대안으로 드리퍼를 샀어요. 모카포트보다는 훨씬 다루기가 편하고 신선한 원두를 사용할 수가 있으니까 또 장점은 있었죠. 하지만 드리퍼는 드립을 정말 잘해야 됩니다. 그런데 저는 드립에 재능이 없었어요. 그래서 샀어요. 캡슐 커피 머신. 사용법은 정말 간단한데요. 받침대를 일단 놓고 중간 단계로도 바꿀 수 있어요. 에스프레소를 마실 때는. 물통에 물을 채우고 나서 다시 낄 때 아래쪽부터 먼저 넣으시고 그다음에 손잡이 부분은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밀어 넣으시면 좀 쉽게 넣을 수 있어요. 커피를 내리기 전에 한번 워시를 해주셔야 돼요. 부속품으로 하얀색 깔때기 모양의 이 청소 도구가 있어요. 이걸 캡슐 대신 넣고 물을 여러 번 내려줘야 돼요. 동그란 버튼을 오랫동안 누르고 있으면 예열이 되는데요. 초록불이 켜지면 레버를 당겨주시고 찬물로 두 번, 뜨거운 물로 두 번 정도 헹궈주시면 됩니다. 네스카페 캡슐을 이용해서 커피를 마셔보겠습니다. 캡슐을 그냥 넣어주시면 되고요. 뚜껑을 닫고 좋아하는 커피잔을 골라서 넣어주세요. 물 양은 캡슐에 칸이 있어요. 그거랑 똑같이 맞춰서 하셔도 되고 아니면 취향대로 물 양을 조절하시면 됩니다. 근데 네스카페 아메리카노는 정말 제 취향에는 아닌 것 같고요. 음, 그냥 스타벅스 라떼나 에스프레소를 사서 드실 것을 권장합니다.